안녕하세요, 사랑꽃농부입니다. 명품국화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여러분들에게 추석 다가오기 전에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꽃이 형성이 되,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얼마나 큰지, 음, 이 파운데리가 한 삼십 센티미터, 한 육십 센티미터 이상. 정말 명품 맞죠? 명품 같죠? 음. 그래서 지금 꽃몽우리가 이렇게 다 만들어졌으니까, 어, 이렇게 꽃이 되어지는 과정들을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꽃이 얼마나 예쁜지, 가을이면은 국화 계절이잖아요. 국화 외에는 다른 꽃들이 범 근접을 하지 못하죠. 여기에 망이, 작년에는 망이 없었는데 망이 이제 다 씌워져 있어요. 그래서 국화, 명품 국화 여러분들에게 예약을 받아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부터 예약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 국화를 빨리 보내달라고 지금 그러네요. 그래서 이쪽은 지금 노랑, 그 다음에 이쪽은 또 핑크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음 주부터 예약 받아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꽃농부였습니다.